안녕하세요. TV팩토리 아톰비트의 말광고 드라마 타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가을 시즌에 방영된 신작미드 파트2로 돌아왔습니다. 지난번에는 짐 캐리와 줄리아 로버츠라는 정말 90년대부터 2000년대까지 할리우드를 대표하는 배우들의 신작 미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정말 요즘 너무나도 잘나가는 엠마 스톤, 그리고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서도 활약했던 엘리자베스 올슨이 주연한 신작 미드를 비롯해 한국의 명장, 한국의 거장인 박찬욱 감독이 제작하는 미국 드라마 소식을 준비했으니까요. 오늘도 재밌게 시청해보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서론이 너무 길면 재미없겠죠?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서 2018년 가을 시즌에 방영된 신작 미국 드라마 파트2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드라마 꼭 찾으시길 바랄게요. 첫 작품부터 대단한 작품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영화 라라랜드로 아카데미 골든글로브, 베니스에서 여우주연상을 수상했고 듣자하니 여배우 수입 랭킹 1위에 오른 엠마 스톤이 이번 가을 조나힐과 함께 넷플릭스의 신작 미드 매니악으로 시청자들과의 감격적인 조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니악은 트루 디텍티브의 캐리 조지 후쿠나가 제작한 10부작 블랙 코미디 장르의 드라마라고 하는데요. 조현병을 앓아온 부유한 뉴욕 기업가의 아들 오엘 미그린과 고슴도치 마냥 세상 모든 것이 불만인 애니 랜즈버그가 새로운 항정신성 신약의 임상실험자로 참여하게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라고 합니다. 강렬한 원색이 교차하며 시선을 끌었던 티저 예고편에 이어 마치 에픽 판타지 장르처럼 배우들이 분장한 모습, 과거로 타임 슬립을 한 것처럼 보이는 장면까지 임상실험을 통한 부작용인지 아니면 어떤 비밀이 있는 건지 상당한 궁금증을 자아내게 만드는 신작미드 매니악인데요. 현재 넷플릭스에서 확인 가능하니 엠마 스톤과 조나 힐의 활약이 기대되시는 분이라면 지금 바로 접속해보시기 바랍니다.
You're not protecting those people in there.
페이스북이 페이스북 와치라는 이름으로 스트리밍 서비스를 론칭하며 다양한 장르의 오리지널 시리즈를 내놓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번 9월 18일 자사의 오리지널 시리즈로 Sorry for Your Loss라는 작품을 선보이게 되는데요. 작품의 주인공으로는 어벤져스 멤버인 스칼렛 위치를 연기하는 엘리자베스 올슨이 캐스팅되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라는 제목 그대로 남편을 잃고 미망인이 된 여인의 이야기를 담고 있다는데요. 페이스북 와치의 경영 방침이 그러한 건지 아직 론칭 초반이라 그런 건지 최근 넷플릭스, 아마존 프라임, 훌루처럼 거대 자본이 투입된 작품보단 30분 내외 짧은 드라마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유명 배우인 엘리자베스 올슨의 투입이 이제 막 걸음마를 시작한 페이스북 와치의 스트리밍 서비스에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을지 궁금해지네요.
You have left in your jar, try to catch, try and capture. Count down the time that you have
러시아의 방대한 대륙을 약 300년 동안 통치했던 로마노프 왕족. 영광의 시절이 있었지만 또한 시대의 흐름에 따라 몰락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러시아 혁명으로 인해 1918년 황제였던 니콜라이 2세뿐만 아닌 그의 측근들까지 모두 잔인하게 살인되며 300년의 역사가 막을 내렸다고 생각했는데요. 2018년 자신들이 사라진 로마노프의 자손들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Les Romanoff.
Michael Romanoff. You know, she's a Romanoff.
I'm a Romanov.
허언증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3개의 대륙, 7개의 나라, 그리고 각각 분리된 8개의 이야기로 구성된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가 자신있게 내세우는 오리지널 신작 미국 드라마 로마노프. 제작비가 7천만 달러일 정도로 나름 대작인 작품인데요. 매드맨을 통해 한때 희대의 작품성을 인정받았던 매튜 웨이너가 제작을 맡고 다이안 레인, 크리스티나 헨드릭스, 존 슬래터리, 에런 에카트, 아만다 피트, 노아 아일, 폴 레이저 등 유명 배우들이 총출동하게 됩니다. 하지만 가장 놀라운 캐스팅은 프랑스의 보물이라 불리는 이자벨 위페르인데요. 국내 인지도가 높진 않지만 영화 팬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대배우이며 칸 영화제 베니스를 휩쓸며 니콜 키드만, 제시카 체스테인마저 그녀를 롤모델로 삼을 만큼 훌륭한 배우이니 이번 작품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 확신합니다. 대단한 제작자, 높은 제작비, 그리고 이렇게 대단한 배우들까지 모아놨으니 재미가 없을 리가 없겠죠. 로마노프의 공개일인 10월 12일을 손꼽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To the prince and princess. На здоровье.
Здоровья.
비록 지금은 남이 되긴 했지만 한때 배트맨 벤 어플렉의 와이프였던 제니퍼 가너, 그리고 영원한 테닥 데이비드 테넌트가 드라마의 명가 HBO의 신작 미드 캠핑에서 함께 호흡을 맞출 예정입니다. 45살 생일 기념으로 자연에서 가족들과 즐거운 추억을 만들 계획으로 캠핑을 떠나게 되지만 그녀의 여동생, 친구들이 함께 얽히며 범죄는 물론 안정적이었던 그녀의 결혼 생활이 시험대에 오르게 된다고 합니다. 제니퍼 가너, 데이비드 테넌트 외에도 줄리엣 루이스, 브렛 겔맨 등 코미디에 특화된 배우들이 뭉쳤고요. 최근 HBO의 대표작인 왕좌의 게임이 이번 연도 휴업을 선언한 탓에 라인업 자체가 상당히 부실했던 찰나, 신작 드라마 캠핑이 이 공백기를 즐거움으로 채워줄 수 있을지 방영일이 기다려지는 작품입니다.
Take that! Take that! Take that!
수능이 끝나고 친구와 함께 봤던 공동경비구역 제2에세이는 정말 인생 영화였습니다.
가까이 오지 말랬죠. 언제 그냥 가라 그랬어.
살려주세요.
그리고 몇 년 후 올드보이를 보면서 또 한 번 비슷한 감정을 품게 만들었던 한국 영화의 거장 박찬욱 감독이 2018년에는 드라마라는 새로운 영역에 도전한다고 하네요. 그것도 한드가 아닌 미국 드라마입니다. 미국 AMC와 영국 BBC에서 제작되는 6부작 미니시리즈로 스파이 소설의 대부로 칭송받고 있는 존 르카레가 1983년 출간한 동명의 원작 소설을 브라운관으로 옮긴 더 리틀 드러머 걸이 그 주인공인데요. 미국 출신의 영화배우 찰리가 휴가차 그리스에 들리게 되고 이곳에서 아름다운 미모를 가진 이스라엘 출신의 스파이 베커와 엮이며 졸지에 이중 스파이가 된다는 스토리라고 합니다. 미드 팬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트루블러드, 제너레이션 킬, 빅리틀 라이즈의 알렉산더 스카스가드가 주인공 찰리를 연기하고요. 영화 레이디 맥베스를 통해 평론계에서 큰 호평을 받았던 떠오르는 무서운 신예 플로렌스 퓨가 베커를 연기하며 큰 관심을 얻고 있습니다. 여기에 연기파 배우 마이클 셰넌까지 가세하며 출연 배우진은 물론 한국의 박찬욱 감독이 어떤 작품을 연출했는지 상당히 큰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아직 스티커 외에는 티저 예고편조차 나오지 않아 11월 프리미어 치고는 너무 꽁꽁 숨겨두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지만 언제나 기대를 뛰어넘는 작품을 내놓았던 박찬욱 감독이 영화계에 이어 드라마 팬들까지 사로잡을 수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되는 작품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5편과 지난번에 파트 1에서 소개해드린 5편까지 합해서 총 가을 시즌에 방영될 신작 드라마 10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드라마가 한 편이라도 있었으면 정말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작년과 마찬가지로 공중파보다는 케이블이나 그리고 넷플릭스, 아마존 프라임, 훌루같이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내놓은 오리지널 신작들이 상당히 돋보이긴 하는데요. 한번 일단 뚜껑을 까봐야겠죠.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기대하고 있는 작품은 아마존 프라임에서 이제 나올 매드맨의 제작자가 만든 로마노프라는 작품을 가장 많이 좀 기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줄리아 로버츠나 그리고 엠마 스톤 그리고 짐 캐리가 주연한 신작 드라마들도 상당히 기대됩니다. 그리고 또 빼놓을 수 없는 작품이 이제 박찬욱 감독이 제작을 하고 있는 리틀 드러머 걸인데요. 워킹데드를 방영하는 AMC 채널에서 방영될 예정인데 운이 좋다면 한국에서도 국내에서도 방영되지 않을까 한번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게 됩니다. 10편의 정말 다른 배우들 그리고 서로 다른 장르의 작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작품 찾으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 더 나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을 시즌 방영될 10편의 신작 드라마를 소개해드린 저는 아톰비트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제 유튜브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클릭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끝.